제이컵 디그롬, AP는 연합뉴스, 서울는 연합뉴스, 최인영 기자는 꾸준히 빼어난 투구를 펼치고도 승운과 거리가 멀었던 미국 프로야구 뉴욕 메츠 투수 제이컵 디그롬, 32 지역 라이벌 뉴욕 양키스를 상대로 시즌 7승을 수확했다. 디그롬은 14일 한국 시간 미국 뉴욕주 뉴욕의 양키스타디움에서 열린 2018 메이저리그 방문 경기 양키스전의 선발 등판 6과 3분의 2이닝 5피 안타 투볼 넷 12 탈삼진 3실점 2자책으로 호투했다. 메츠가 8에서 5로 승. 이에 디그롬의 올 시즌 성적은 7승 7패가 됐다. 디그롬은 평균 자책점 ERA 1.81로 메이저리그 전체 1위를 유지했다. 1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 중인 투수는 디그롬과 크리스 세일, 보스턴 레드삭스 뿐이다. 세일의 평균 자책점이 1.97로 디그롬보다 높지만 승수는 12승 4패로 훨씬 많다. 승운이 따르지 않아 올 시즌 메이저리그 불운의 상징으로 떠오른 디그롬은 지난 9일 신시내티 레즈전 6이닝 4피안타 10탈삼진 무실점을 이어 2경기 연속 승리로 웃었다. 이 경기 연속 승리는 시즌 첫 번째와 두 번째 등판인 4월 1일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전과 6일 워싱턴 내셔널스 전 이후 처음이다. 앞서 디그롬은 7월 24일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전 8이닝 5피안타 10탈삼진 3실점 2자책, 29일 피츠버그 파이리츠전 7이닝 8피안타 5탈삼진 3실점, 8월 4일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전 8이닝 6피안타 9탈삼진 2실점에서 제 몫을 다하고도 3경기 연속 패전 투수가 됐다. 이번 양키스전에서 디그롬은 2에서 0으로 앞선 3회 말 무사 1, 2 루에서 2루수 제프 맥닐의 송구 실책으로 비자책 실점을 하기도 했지만 메츠 타선이 4회 초 호세 바티스타의 2점 홈런으로 점수를 벌려줬다. 디그롬은 6회 말 2-4 2루에서 디디 흐레호리위스의 적시타에 1점을 더 내줬으나 메츠는 6회 초 1점, 7회 초 2점을 추가하며 7에서 3으로 달아났다. 메츠 불펜은 8회 말 미겔 안두하르에게 2점 홈런을 맞았으나 메츠 타선이 9회 초 1점을 더 뽑아준 덕분에 디그롬의 승리를 지켰다. 디그롬은 21경기 연속 3실점 이하 호투 행진을 벌여 내셔널리그 최고의 투수에게 돌아가 는 사이영상 경쟁에 불을 지폈다. 내셔널리그에서는 워싱턴 내셔널스의 맥스 셔저가 평균 자책점 2.19로 디그롬을 쫓고 있다. ABBIE@YNA co.kr 2018년 8월 14일 11시 56분 송.